양평군 유기동물 입양 공고입니다. 공고번호 19번과 20번 유기견은 1월 17일 양동면 양동 119 지역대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 2마리로 체중이 11kg 정도 나가는데요. 온순한 아기 강아지들입니다. 공고번호 21번 유기견은 1월 21일 도곡리 104번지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 미니어처 푸들로 나이는 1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8kg 정도 나가는데요. 발견 당시 발미용이 되어 있어 집안에서 기르던 것으로 보입니다. 공고번호 260번 유기견은 7월 28일 유기동물 보호센터 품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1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10kg 정도 나가는데요. 온순한 편입니다. 공고번호 264번 유기견은 7월 28일 유기동물 보호센터 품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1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10kg 정도 나가는데요. 사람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유기동물 보호센터 품에서는 유기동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주3회 정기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무지개 다리를 건널 때까지 가족처럼 아껴주실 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유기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